제발 저도 크리스마스 이벤트 하게 해주세요. 제발 접속하게 해주세요. 제발 접속되게 해주세요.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로딩 중. 되게 이뻐요. 업데이트를 했는데 정말 되게 이쁩니다. 와, 이거 진짜로 리스펙트예요, 이 정도면. 어? 되려나? 오케이, 정보 가져오고 있고요. 오케이, 됐다. 계속하기. 안녕. 오! 이제 나도 할 수 있는 건가? 그래. 음, 그러게. 오, 쉣! 하, 오늘도 안 되네요. 이벤트 참여도 못하고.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이네요. 좀비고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일이 있죠. 다들 아실 거라고 알고 있는데 설명은 드리자면 이제 십이월 사일 갑작스럽게 모든 피씨 에뮬레이터들 미뮤, 노, 모모, 녹스, 블루스택 등 좀비고에서 접속을 차단시켜버렸어요. 이유는 최근 들어서 제가 직접 언급은 안 드리지만 그 유튜버나 그랑 비슷하게 속해 있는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핵이죠. 그런 불법 프로그램들을 사용해 부당한 이득을 취하는 유저가 급격하게 늘어나가지고 좀비고치에서 피씨를 임시 차단시킨 것 같아요. 정말 그 사람들 덕분에 저 포함 피씨 유저분들은 되게 피해를 입었죠. 최근에 그게 이제 제 채널에 영상이 올라오지 않고 생방송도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예요. 이제 사람들이 반년 걸린다, 한 달 걸린다, 아니면 절대 풀지 않는다 이런 말이 많아서 되게 혼란스러웠는데 당황스럽고, 이제 십일날 좀비고 개발자님 에스엔에스에서 피씨 접속 차단 해제 일정이 올라왔는데요. 한번 보시면 많은 분들이 피씨 플레이를 문의해 주시는데 안타깝지만 현재로서는 언제 가능할지 정확히 답변해드릴 수 없습니다. 외부 보안업체와 협력하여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해당 업체의 보안 패치가 전달되어야 피씨 차단을 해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일정은 오로지 해당 업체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게시글을 올렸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좀비고에서 직접 점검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보안 전문 회사에게 부탁을 해서 진행 중인 걸로 아는데, 이제 그 완료 날짜는 좀비고 회사는 정확히 모른다는 거죠. 그 보안 업체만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어서. 다음 댓글, 이것도 정확한 일정이 아니에요. 빠르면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로 예상은 하고 있지만 업체 사정에 따라서 이 일정도 지켜지지 않을 수 있어서 확실하게 말씀드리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어차피 이것도 그쪽에서 전달받은 거기 때문에 에스엔에스에 게시를 해놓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날짜에 맞춰서 이벤트도 하고 생방송도 하고 영상도 올리고 시참도 하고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다시 한번 그 유튜버 분들, 핵 유저분들 좀비고 보안 강화에 힘써주셔서 참 감사합니다.